안녕하세요. 에끄TV입니다. 오늘은 왕따 상극을 하겠습니다. 1등역은 플라워쿠키님, 오킹님, 삐별님입니다. 그럼 시작! 나는 여기 전학 왔다. 여기가 그 프리티걸 초등학교? 들어가 보자. 여러분, 우리 반에 전학생이 왔어요. 들어오렴. 안녕, 난 주은이야. 친하게 지내자. 주은이는 성순이랑 안 지렴. 네. 안녕, 난 정순이야. 친하게 지내자. 반가워. 난 주은이야. 주은아 안녕. 난 레영이야. 아니거든요. 날 저격한 놈이. 제목 봐! 레영아 반가워. 난 주은이야. 얘 플라워 쿠키님입니다. 얘가 플라워 쿠키님. 아 진짜 레영이 내 친구인데. 내 친구를 뺏어가다니 용서 못해. 얘 오키님입니다. 쿠키야. 왜? 우리 주은이 왕따시키자. 내가 삐별입니다. 나도! 콜, 콜. 1교시 국어 공부 중. 주은아, 넌 공부 잘한다. 고마워. 쉬는 시간. 야, 왜? 망사와. 13시간 후. 룰루랄라. 태클. 아야! <laughs> 주은아, 괜찮아? 나 가볼게. 밤. <laughs> 일단 자자. 컬컬. 잘 잤다. 괜찮겠지? 야, 응? 돈 내놔. 역시 자살이 낫겠다. 주사 맞힐게요. 응, 주사 준비야. 주사 준비했어요. 주사 맞는 줄 알아요. 한 번 더 하면 주사 맞힙니다. 역시 자살이 낫겠다. 슝. 조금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 응, 아니야.